예. 어제 대통령의 기자회견은 소통의 진정한 의미가 무엇인가에 관한 심각한 국민적 논의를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야당이 그동안 핵심적으로 주장했던 여러 가지 사항에 대하여 모두가 수용하지 않았습니다. 국회의석의 사십이 퍼센트, 대선의 사십구 퍼센트를 얻은 야당의 일관된 주장을 모두 거부해야 되는가 하는 문제에 대하여 유감을 표시합니다. 어제 대통령의 기자회견 중 통일 문제에 대하여 전향적 자세를 보인 것을 환영합니다. 특히 이산가족 상봉은 우리 정치 이념을 떠난 인륜에 관한 문제입니다. 북측도 즉각 조건 없이 수행함으로써, 실행함으로써 남북 교류의 물꼬를 트고 인류의, 인륜의 문제에 호응하기 바랍니다. 그리고 어제 약속한 대로 인도적 지원과 정부, 민간의 교류에 대해서 정부가 좀 더 적극적으로 나서기를 희망합니다. 또 하나 정부에게 강력히 좀 촉구하고 싶은 게 있습니다. 어제 대통령께서 통일은 대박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대한민국 정부, 세계 유일한 분단국인 대한민국 정부에는 통일 비용이 얼마가 들어간다, 오십오 조부터 이백칠십칠 조가 들어간다 하는 통계는 있지만 통일이 된 뒤에는 얼마나 효과가 있다, 통일 편익에 대한 연구는 단 하나가 없습니다. 저는 일관되게 국민들에게 올바른 통일에 대한 인식을 심어주고 통일에 대한 분위기를 조성하기 위해서는 국가가, 정부가 통일에 대한 편익에 관한 본격적 연구의 결과물을 내놓으라고 주장했습니다. 작년 예산에서 상임위에서 오억을 증액해서 보냈는데 정부는 또 거부했습니다. 진정으로 통일이 대박이라면 통일 이후에 얼마 많은 편익이 있는지 효과가 있는지에 대한 권위 있는 확실한 증거를 범정부적으로 연구해서 결과물을 내놓기를 촉구합니다. 마지막으로 한 말씀 더 드리겠습니다. 동북아 정치 지형이 급변하고 있습니다. 남북이 스스로 문명을 개척해야 됩니다. 육자회담에 조건 없이 빠른 시일 내에 개최되기를 희망하고 정부의 전향적 조치를 촉구합니다. 이상입니다.